근데 여기가 태국 맞아요?
푸켓!
푸켓이 이런 데가 있어요?
그렇지.
푸켓이.
진짜 푸켓?
어머.
푸켓이 저렇게 바뀌었다고요?
와.
푸켓이야, 저게 푸켓이야. 어머, 어머, 저거 타고 싶다, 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재밌겠다.
Welcome to 푸켓.
나 그냥 그림만 봐도 너무 멋있어. 어머, 저런 데서 찍어야 되잖아, 사진.
안녕하세요. 저는 방콕에서 10년차 너튜브 하루로그 채널을 운영 중인 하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ะ. 저는 방콕에서 16년 차 거주 중이고요. 방콕 아줌마 채널을 운영 중인 방콕 아줌마입니다.
방콕 아줌마 오랜만이에요. 둘이 합쳐 26년 차.
그러네, 엄청나네.
아, 맞아,
우리 저 봤던 데잖아요.
갔었잖아요.
대박, 핫플.
이번에는 저희가 푸켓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푸켓은 대표적인 태국의 관광도시면서 가장 큰 섬으로 30개가 넘는 작은 섬으로 이루어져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아름다운 해변과 멋진 석회암 절벽 그리고 정글 같은 숲까지 자연을 정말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이 푸켓 같은 경우에는요, 이름도 뜻이 그냥 아름다운 해변입니다. 푸켓 자체 뜻이.
푸켓.
네, 신혼여행지로 좋습니다.
신혼여행.
아, 예. 유재석 씨도 갔다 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오늘 방콕 아줌마와
하루로그와 함께 푸켓으로 떠나보시죠.
뒤에 그림 봐. 그냥 예술이야.
그러니까 와, 이거 정글이에요, 그냥.
쓰리몽키즈? 쓰리몽키즈.
뭐야?
저희는 지금 쓰리몽키즈라는 식당에 와 있거든요. 이곳은 태국 분들에게 굉장히 유명하고
우와, 이거 뭐야? 자연 속에 지금 식당에 있는 거예요, 지금?
미쳤다, 미쳤어.
뭐야?
굉장히 문 연 지 얼마 안 된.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짚라인이랑 스카이워크가 있기 때문에
저런 거 한번 타줘야 배 꺼지거든요.
아, 그렇죠.
저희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et's go!
아니 근데 푸켓은 바닷가 근처만 생각했는데
처음 본다.
와, 여긴 에어컨까지.
에어컨이 안에 있어.
그럼 됐어. 에어컨 있으면 된 거야. 약간 프라이빗 하잖아.
너무 좋다. 아, 비와도 운치 있겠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와, 저기서 밥 먹는 거야?
왼손을 잘 나왔네,
추천해 주시는 거.
건 푸켓 채밀. 이것도 푸켓 음식인데 돼지고기로 만든 거래요. 이것도.
태국 음식 너무 맛있지. 맞아, 맞아.
근데 이 숲속에서 먹으면 보는 맛 먹는 맛이 있잖아.
아, 진짜 맛있어 보인다.
플레이팅 너무 좋다.
먹방이 왜 안 나오나 했다. 처음부터 나오네, 먹방이.
썸 먹어야죠.
어?
와, 스튜.
삼겹살.
와.
뭐 바나나?
아, 코코넛 너무 맛있지.
모히또 가야지.
아, 진짜 저렴해.
두 명에서 34,000원이면 싸다.
진짜 저렴해.
다 합쳐서 34,000원.
잘 먹겠습니다. 아, 이 고기가 제일 궁금해. 약간 한국의 돼지갈비 아니야? 돼지갈비 양념처럼 해놓은 것 같아요.
마늘.
맛있겠다.
마늘, 그럼 갈비죠.
우와.
맞다. 맛.
어우, 맛있지.
여기 완전 갈비찜 맛이네.
그렇지, 그렇지.
짭조름하니.
갈비찜인데?
녹잖아.
저기 약간 간장 베이스인가?
그런 것 같아요. 짠짠하게.
쏨땀은 어때?
쏨땀 먹어야죠.
쏨땀 사랑해요, 쏨땀.
먹어야죠.
바나나 그 blossom 그 파타 줘가지고.
간이 센데?
간이 세지.
간이 세.
한국으로 치면 약간 갈치속젓?
어우, 나 너무 맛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젓갈 들어있어.
고기랑 쏨땀이랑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맞아, 맞아.
해외여행 가면 김치가 너무 먹고 싶은데 태국만 유일하게 김치 생각이 안 나요.
네.
태국은 진짜.
쏨땀 때문에.
전반적으로 조금 더 센 것 같아, 간이.
그치?
더 더워서 그런가?
아무래도 한참 내려온 게 더 덥죠.
아.
네.
새우. 그 양념 자체가 완전 똠양이네, 똠양.
아, 너무 사랑해.
아, 맛있겠다.
맛있지? 입에 착착 달라붙게 맛있어.
똠양 라면 스프를 넣어가지고.
맞아. 태국 음식 이렇게 향이 많아서 난 좋은 것 같아.
맞아.
아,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와, 이거 진짜 다 먹었다. สวัสดีค่ะ 코리아.
From? 안녕.
안녕.
한국어 패치가 다 돼 있어요.
그니까.
1인 기준 저거는 조금 액티비티는 44,000원.
준비 완료.
여기를 이렇게.
오, 숲 냄새. 숲 냄새.
언니 너무 높아. 조심해, 머리 거기에.
아, 완전 정글이야.
대박이다.
나무야, 나무.
와, 나 근데 와, 근데 푸켓에서 저런 걸 본 적이 없어.
타고 올라간 거야, 지금.
대박.
와, 어, 무서워. 여기, 어머. 왜? 너무 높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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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요. 오케이. ไม่กลัวเนาะ
หนึ่งสองสามไป
잘 가.
오.
잘 가.
สองสามไป
잘 가.
어떡해, 너무
이야.
아, 너무 재밌겠다. 너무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저 말이 맞아. 무서운데 재밌어요.
너무 재밌겠다.
아, 저 바람은 얼마나 신선할까.
맞아요. 진짜 좋겠다.
진짜.
산과 바다요, 숲이요.
와, 좋았겠다.
어머, 어머.
아, 전혀 안 힘들어.
그렇지. 근데 저런 게 기억이 나. 액티비티가 네.
맞아요. 맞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또 가?
또 액티비티가 있나요?
뭐가 있지?
이건 또 어떻게?
뭐야, 뭐야, 뭐야.
내려가는 거?
유격이다, 유격.
유격인가요?
훈련소인데요?
계단 올라갔으니까 쭉 내려오는 거구나.
นั่งลง นั่งลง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올빼미 내려갑니다.
Slowly, slowly. 오케이, จับไว้ พี่จับไว้ 오케이, 오케이.
ผมจับไว้แล้ว โอเคไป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렇게. 아, 괜찮아, 괜찮아.
놀리는 거 너무 좋다.
그러니까.
한국식이야, 놀리는 것도.
또 타.
어머.
와, 이제 안 무섭다. 재밌다.
아, 내려와서 또 타는구나.
조금 낮게 와서.
아, 한 번이 아니네. 그냥 4만 원 또 살만하네.
괜찮네요.
아, 너무 시원하다. 레스토랑 안에 이게 있다라는 게.
쓰리몽키즈.
키마라 리조트.
키마라.
키마라
되게 유명한 리조트라고 하더라고요. 오, 유명해 보이지 않습니까?
저 발리 아니야?
와.
진짜
이거 뭐야, 방갈로예요?
장난 아니죠.
완전 눈 호강, 호강.
호강이 진짜. 여기가 진짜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게 너무 이 특이한 독특한 디자인이랑 컨셉 때문에 전 세계에서 연예인들이 여기 오니까 정말 유명해요.
그래?
그냥 저거 사진만 찍어도 어머! 나 저기 봤어!
진짜?
SNS에 봤어! 맞아, 맞아. 나 저기 봤어!
너무 좋은데?
SNS에 저기가 난리가 났었어.
진짜?
아니, 어떻게 숲속에 저런 호텔이 있어.
난리가
아, 저기 리조트 빨리 예약해야겠다, 지금.
대박.
여기가 저희가 머무를 방이라고 하는데요.
와, 저거 뭐야?
대박.
바위야?
저 바위.
바위? 뭐지? 저게?
바위 안에 아마 수영장이 풀빌라라서 수영장이 다 딸려 있어요, 안쪽에.
바위 안에? 우와.
네, 바위 안에.
가보자. <laughs> 와.
와, 되게 모던하다, 안에는.
궁금했어, 내가.
와, 안에 엄청 노면해.
나가야죠. 심플하잖아요.
야.
난 저런 나무집 너무 좋은 것 같아.
냄새가
진짜 냄새가 딱 들어가자마자.
커피 세트.
This is green.
나의 첫 허니.
우와.
첫 허니문을 방콕 아줌마랑 함께하게 돼요.
아, 모기 못 들어오게.
친구들이랑 함께하는 것도 또 나쁘진 않지.
에이, 모기 못 들어오게가 뭐야? 로맨틱한 베드라고 나와있는데 모기.
모기장 아니에요?
지금 로맨틱한 베드라고 써있었는데 모기 못 들어오게가 정말.
아니, 자막 안 봐요?
아, 이거 전기차 하나 들고 가지 그래요, 그냥.
야, 넓다.
역시.
야, 역시. 왜 이렇게 커? 와,
너무 좋다, 이거.
야, 저, 와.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야, 진짜. 너무 예쁘다.
야, 저 라이트, 와.
짱이다.
Swimming pool.
View가 장난, view, view, view.
와, 수영장으로 뛰어들고 싶다.
너무 예쁘다. 하늘 봐, 대박. 미쳤다. 여기야, 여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가야지, 이거 가야지.
이거, 이거.
뒤에서 찍어줘야죠.
야.
그렇지! 바로 그거지! 그렇게 가야지! 이거 가야지! 이거 안
해야지, 해야지. 뒷모습만, 뒷모습만.
무조건 뛰어들어가야죠.
해야지, 해야지.
어깨춤
나오지, 잘나지. 잘나지.
Shake it, shake it 가야지.
잘 모르겠어.
이거지,
잘 모르겠어.
이거 가야지. 그래야 내가 갔다 왔다 말아야죠.
아, 이런 거.
굳이?
우리가 이거 하려고 가는 거예요.
저거 뭐야?
진짜.
뭐 필터 쓴 거 봐봐. 저 자연의 색깔이 아니야.
내비
구름이 왜 핑크야?
내비둬요.
뭐야, 선셋, 선셋.
저 정도면 거의 CG네요, CG.
무슨 CG예요?
CG야, 저거.
즐거운 상상 채널S.